제가 이거 틀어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인생의 빛의 크기를 비교해 보라고 그렇게 들어준 것이 아니고요. 물론 우리도 별이 되고 싶고 또 별처럼 크게 빛나고 싶고 그런 가운데에 때로는 그 반딧불처럼 희미하고 있지만 빛이 비친다는 어떤 그런 내용인데, 저는 빛을 떠나서 더 중요한 것은 그 개똥벌레는 생명이 있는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 개똥벌레가 그 반딧불과에 속하는데요. 반딧불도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개똥벌레는 너무 귀해서 지금 천년 기념물로 322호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또 맞는가 싶어가 인터넷 뒤지지 말고 그냥 목사님이 얘기하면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귀한데 오늘 내가 인생의 빛이 크든 작든 중요한 건 현재 내가 살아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자체가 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 지혜자가 오늘 얘기할 때 이렇게 중요한 얘기합니다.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 개하고 사자하고 그 용맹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비교가 사실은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좀 업신여길 때에 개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그의 인생을 이렇게 비유했는데, 그러나 솔로몬이 모든 부귀 영화를 누리고 모든 것을 가지고 평생을 지혜 속에 살았는데 자기가 깨달은 것은, 아무리 용맹하고 사납고 그래도 죽은 사자보다는 인생의 빛은 작지만 오늘 살아있는 개가 낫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삶과 죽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도 우리 성도님들 뭐 가족 중에도 그럴 수도 있고 또 친인척 중에 보면요, 병원에서 지금 중환자실에서 정말 생사를 다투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직 가족들의 마음 안에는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밥을 못 먹어도 좋다. 말을 못해도 좋다. 살아만 있어다오. 살아만 있어다오. 조금만 더 견뎌다오. 그게 가족들이 아픈 분을 향해서 소망하는 그 바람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알아야 되는데요. 여러분, 야곱과 아버지 야곱과 에서의 야곱과 요셉의 만남을 우리가 보면 한번 볼까요? 그 창세기 45장, 창세기 45장 3절 한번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3절 말씀 시작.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자, 28절 읽어봅시다. 28절 시작.
이스라엘이 이르되 조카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니라 하리라.
예. 여러분, 그동안 요셉과 그리고 야곱이 서로 생사를 모르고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럴 때 요셉이 형들에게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떻게 고백합니까? 아버지가 지금도 살아있습니까? 물론 건강도 또 재산이 얼마 있습니까? 집 크기는 얼마입니까? 그게 아니라 아버지가 지금도 살아계십니까? 그리고 아들을 향한 그 야곱의 고백이 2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이르되 조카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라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도 동일한 것이에요. 아들이 지금 위치가 어떤 위치고 직장은 어디 다니고 또 결혼을 어떻게 했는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들이 살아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아들이 살아있다는 이 소식 하나만으로 이제 내가 조카도다, 감사도다, 기쁘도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부모와 또 형제와 또 자녀들을 보고 싶어도 소식을 모르고 사는 분들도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 가슴 아픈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보는 것도 살아있을 때 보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것이 더 의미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이 솔로몬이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살아있을 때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특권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 특권이 뭐냐면요, 살아있을 때는 소망을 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서 전도서 9장 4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서 9장 4절 말씀 시작.
모든 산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리라.
예. 여러분, 돌아가신 분들은 소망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영생을 향해 가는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우리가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셨던 거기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와 가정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원대한 뜻이 계획이 있기 때문에 비록 이 땅이 참 살기가 녹록하지 않는 삶이고 또 여기저기 아프기도 하고 삶이 힘들기도 하고 계획과 생각대로 되지 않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신 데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살아있는 사람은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루어진 것을 소망으로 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왜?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소망이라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품는 하나님을 향한 비전이요, 꿈이요, 계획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소망의 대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소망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1절에 잘 말하고 있는데 1절 읽어봅시다. 9장 1절 시작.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았는지 미움을 받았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소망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 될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의 손 안에 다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 솔로몬이 그렇게 인생을 살아보니까 영원히 사랑받을 사람이 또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보고, 영원히 미움받을 사람이 어느 순간 사랑의 대상이 되어지고, 이것은 미래의 일이라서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두는가? 바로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소망이 나에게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살게 하셨을 때 누리는 특권, 두 번째는 오늘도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4절, 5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5절 말씀 시작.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잃어버린 바 됨이니라.
예. 여러분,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또 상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이름이 잊은 바 된 것입니다. 그런데 5절 시작에 보면요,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지만 우리도 언젠가 죽을 날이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이 주신 시간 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올려드릴까, 어떻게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살아있다라는 것은 우리의 육신적인 생명뿐만 아니라 좀 더 범위를 넓혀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분, 또 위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 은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살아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돌아보면 우리의 교회 속에서도 우리의 육신적으로는 살아있고 육신적인 건강에는 정말 온통 모든 마음을 두고 있는데, 돌아보면 우리의 신앙은 죽은 사자처럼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유, 나 옛날에 그거 다 해봤는데 뭐 다 산전수전 다 겪었는데, 중요한 것은 현재인 것이요. 오늘 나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올려드릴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숙제가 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한번 찾아볼게요. 사도행전 3장 2절 말씀 한번 봅시다. 사도행전 3장 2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예. 여러분, 이 앉은뱅이라는 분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위로가 필요하고 힘이 필요한데요. 그러나 이분이 놓치고 있는 하나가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 뭐라고 생각합니까? 나는 앉은뱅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어. 나는 앉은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없어. 스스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핸디캡과 이 트라우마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 드려야 될 찬양, 하나님을 향해 드려야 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내 인생을 지금 놓치고 시간 낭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안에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나는 못 배워서, 나는 가난해서, 나는 힘이 없었어, 나는 달란트가 없었어.
끊임없이 오늘도 우리의 이 트라우마와 이 핸디캡 하나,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걸어가야 될 사람이 오늘 주저주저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앉은뱅이도 하나님을 앉아서 찬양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절뚝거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 신앙인의 걸음이요, 신앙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병이 걸리는 사람들을 이렇게 돌아보면요, 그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인생에 10가지가 필요할 때에 하나님이 9가지를 주셨어요. 그런데 이 주신 9가지를 안 바라보고 아직 내 손에 들어오지 않는 이 한 가지만을 바라봅니다. 9가지는 당연히 주신 것이고 없는 이 한 가지를 바라보니까 늘 삶의 근심, 염려, 걱정이 되는 것이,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했던 것처럼 속의 근심, 밖의 걱정, 속도 근심, 밖에도 걱정. 그러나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요, 신앙이 건강한 사람은 인생에 10개가 필요한데 아직까지 9개가 없고 딱 한 가지밖에 없는데 그 한 가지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노래하는 사람이 바로 믿음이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모든 것을 받았고 모든 것을 누리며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손 내밀기보다는 하나님, 내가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이 무엇을 바라나이까? 하나님 무엇을 드리기를 원하나이까? 비록 내가 지금 형편과 상황과 처지는 앉은뱅이 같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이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이것은 하나님이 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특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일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지혜자는, 믿음의 지혜자는 그것을 고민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성도의 삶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을 때 세 번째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특권은 뭐냐면요, 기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뒤에 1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뒤에 넘겨서 11절 말씀 시작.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니 아니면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내가 지금 하루를 산다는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이. 왜냐하면 우리는 30분 이 뒤의 일도 아무도 몰라요. 누가 그 미래를 알겠습니까? 오늘 이 전도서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무조건 1등하는 것이 아니요, 용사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요, 지혜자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고 명철한 자라고 재물을 얻는 것이 아니구나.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인생에 대해서 이미 결론을 내린 성도들이 있다면 다시 그 결론을 하나님 앞에 반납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여러분 자녀들을 향해서 이미 결론을 내렸다면 그 결론을 다시 내려놓길 바랍니다. 왜? 아직까지 진행 중인 것이. 우리의 인생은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러기에 지금 이 순간 오늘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한번 따라합시다. 오늘은 나를 위해 살고 내일은 모르니까 내일은 자, NG. 자, 지우고 다시. 자, 오늘은 예수님을 위해 살고 내일은 우리가 모르니까 내일은 나를 위해 살자. 예. 그러면 내일이 오늘 되면 또 그날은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이. 그래서 우리의 모든 날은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기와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좀 더 길게 보고 깊게 보고 믿음 안에서 보는 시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이. 여러분, 3월 18일이 되면 원로 목사님 일주기인데요. 가족끼리 조용히 예배를 드리려고 했는데 장로님들이 일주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성도님들 가운데에 영적 아버지로 모신 분들도 있고 또 영적 동역자로 섬겼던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주기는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해서 저도 그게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원로 목사님의 목회 여정을 이렇게 쭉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아무리 따라가려고 해도 참 따라갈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또 나가서 무엇보다도 탁 엎드려 기도했던 그 기도의 모습들. 여러분, 지금은 없지만은 옛날에 여기에 독수리산이라고 있었어요. 아시는 분들 알죠? 우리 그 야외 예배도 몇 번 가고 그랬잖아요. 그 장산이라고 하죠. 거기에 몇 년을 새벽마다 목사님 새벽기도 끝나고 거기 가가지고 꿇어 앉아 기도하시고 그 산중에 기도하시고 새벽에 내려오시고, 어느 날 가보면 거기에 꿇어 엎드렸던 기도의 자국이 그렇게 있을 만큼 그렇게 기도하셨고, 그리고 열정 이런 거를 바라볼 때 참 따라갈 수 없고, 그리고 나는 왜 그렇게 잘 못하나 보니까 자기 만족이 있는 것이, 이 성도들이 그냥 생긴 줄 알고 성도들의 소중함을 모르고 그리고 당연시하고 이랬던 어떤 부끄러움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돌아가신 분들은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더 뜨겁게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내 지금 상태나 형편이나 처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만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그 생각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오늘 이 기회가 정말 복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은혜의 시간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 좀 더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좀 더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생각을 품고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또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그리고 말 한마디를 해도 정말 따뜻함이 느껴지는 그런 언어들의 어떤 기회들. 여러분, 오늘 솔로몬이 이런 인생은 정말 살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 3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3절 말씀 시작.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라.
네. 여러분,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결국 그 죽음은 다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이 여러분 화려한 죽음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꾸민 것이죠. 비참한 죽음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그냥 어떤 바라보는 시각이죠. 죽음은 다 그 생명이 끝나는 것이, 2절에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것은 다 죽음 일반이라. 의인도 악인도, 그리고 선한 자도 깨끗한 자도 깨끗하지 못한 자도, 예배드리는 자도 예배드리지 않는 자도 다 일반이라. 죽음은.
그런데 3절에 보니까 그 죽음이 일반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죽음 앞에서 인생을 마음에 늘 악을 품고 악을 가득하게 해서 사는 인생, 그리고 또 나가서 평생, 저는 이런 단어가 성경에 있는지도 몰랐어요. 미친 마음을 품고, 미친 마음을 품고 그렇게 살아도 결국은 어때요? 결국은 죽은 자들에게 돌아간다는 것이. 죽은 자들에게 결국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 인생을 왜 이렇게 사느냐? 선을 행하고도 살기에 부족한 인생이고, 아름다운 말을 하기에도 부족한 인생이고, 더 사랑하기에도 부족한 우리의 인생인데, 이런 악한 마음, 미친 마음을 품고 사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사랑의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이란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을 때 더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열정적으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순간이 마지막 예배라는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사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저는 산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신앙은 다 지칠 대로 지쳐버리고 죽을 대로 모든 것이 죽어서 그냥 껍데기만 있는 신앙이 아니라, 지금도 작은 빛이지만 작은 소리지만 하나님을 향해 소리를 낼 줄 아는 그런 산개가 훨씬 더 낫다라는 것이 오늘 인생의 지혜 속에 살았던 솔로몬의 교훈인 것입니다. 사랑의 믿음의 성도님들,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살게 하셨다라는 데는 이 세 가지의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상 주시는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올려드릴까? 그리고 이 순간이 더 기도하고 사랑하고 더 예배에 집중하고 더 복음을 전하고 선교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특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로 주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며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왕이면 살아있는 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의 교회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다시 한번 회복돼야 될 것이 그리스도의 영성이요 그리스도의 야성입니다. 그것이 회복돼야 교회가 살고 또 성도들이 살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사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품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오늘도 믿음의 지혜자로 살아있는 사자로 사는 복된 믿음의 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